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기지를 한 번에 한 구역씩 해체해야 합니다. 이 트럭에 놈들의 설정을 교란할 젤나가 유물을 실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얼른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계속 준비 완료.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광물이 모자라.
난 살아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예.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예, 대장.
지뢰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쪽. 에이, 깜짝.
난 살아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중.
그래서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거긴 건설 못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난 살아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가서 도와줘.
계속하세요.
날 재밌.
무슨 일이죠? 그렇게
기꺼이 도와주게.
어서 가라, 클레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그래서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장 트럭을 옮기십시오.
계속하세요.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나와라, 벌레야.
말도 참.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그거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항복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자치령 함 즉시 출격 가능.
알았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우리 발톱에 맞설 수 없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정밀 타격 개시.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치령 함선 이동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공허의 어미 멀바르.
말도 참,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건설로봇
항해하면 미라가 최고지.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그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네. 네. 무슨 일이죠?
와라, 다크는.
네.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말도 참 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나와라, 벌레야.
좋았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거기엔 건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밀 타격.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그래서 난 항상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
그거 괜찮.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그 연구 전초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아직 폭발시킬 구역이 두 개 더 남았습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
허, 저게 다야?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 동맹 기지가 위험해.
밤까마귀 가동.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그거 괜찮겠네. 항상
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업그레이드.
불지옥에서 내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완료. 좋았어.
친구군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살아있다.
자, 어서.
그거 괜찮.
연구 전초기지의 신호가 약했던 모양입니다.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했군요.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그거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우리 유닛
친구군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발사.
포기하지 않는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그래서 도발적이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벡터 계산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한 구역만 더 처리하면 끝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파괴하러 간다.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내 대원 무엇이든
글래빅이 함께한다.
밤까마귀 가동.
지뢰 제거 완료.
트럭이 공격에 처했습니다. 제 말 못 믿으실 겁니다. 전투기지가 잠잠해졌습니다. 잘 된 거 맞겠죠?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말씀하십시오.
친구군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그래, 볼바르가 필요하다.
지금이다. 타격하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나와라, 벌레야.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임무 완수. 훌륭합니다, 사령관 여러분. 하지만 저는 이제 이 모든 일을 잊게 될 것이고, 여러분은